하루는 비가 막 억수같이 내리던 날이었어요.
네.
그래서 선생님이 와, 비 진짜 많이 내린다. 너네 오늘 뭐 해보고 싶은 거 있어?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.
네.
제가 손을 들고 저 밖에 나가서 저 비 맞아보고 싶어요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그래?
오.
오케이. 비 맞아보자 해가지고 1시간 동안 맞아본 거 느끼는 그런 수업을 하기도 했고요.
오.
너무 재밌었죠. 신기한 경험이었어요. 네.
지금 제가 나온 중학교에서는 선생님 저 비 맞아봐! 너 나가!
<laughs>
보고 듣는 사람책 도서관. 아니면 말고.
제가 들었을 때 후문으로 일반 중학교가 아니라 대안학교를 나와서 이제 되게 경험을 많이 했다고 들었는데, 제가 만나 뵀을 때 은혜님은 그때의 교육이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.
음. 아.
그래서 그 대안학교가 어떤 곳이고 어떤 식의 수업을 들었고 어떤 변화를 줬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음. 초등학교 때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다들 아이비리그 나온 거예요. 아, 나도 아이비리그를 가야겠다. <laughs> 어떻게 유학을 가야겠다 해서 부모님과 막 유학 코스를 막 알아보다가 부모님 너무 걱정하시는 거예요. 아, 얘 혼자 보낼 순 없다. 그럼 어떡하냐. 나는 영어를 잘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데. 근데 그때 마침 기독교 재단 어디에서 대안학교가 나와서 한번 여기 지원해봐라 했는데 모든 수업이 영어로 진행이 되고 전원 기숙사 학교가 원칙인 그런 학교였거든요. 그래서 그 학교에 입학하게 됐는데 자기의 좀 생각을 키울 수 있는 수업을 많이 했었어요. 예를 들어서 책을 읽고 보통은 이제 암기해서 내신 이렇게 따잖아요. 그런 거 말고 너가 이 책을 읽고 무엇을 느꼈는지 에세이로 몇 장 써와라. 혹은 너가 이거를 읽고 뭐 이 인물이 되어서 그 일대기를 영어로 다 스피치하는 발표를 해라.
오.
뭐 이런 식으로 자료를 다 주고 공부를 해오게 하는 수업이었고, 하루는 비가 막 억수같이 내리던 날이었어요.
네.
그래서 선생님이 와, 비 진짜 많이 내린다. 너네 오늘 뭐 해보고 싶은 거 있어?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.
네.
제가 손을 들고 저 밖에 나가서 저 비 맞아보고 싶어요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그래?
오.
오케이. 비 맞아보자 해가지고 1시간 동안 맞아본 거 느끼는 그런 수업을 하기도 했고요.
오.
너무 재밌었죠. 신기한 경험이었어요.
지금 제가 나온 중학교에서는 선생님 저 비 맞아봐! 너 나가! <laughs> 너 숙제 해왔어? <laughs> 그랬을 텐데.
그렇죠. 하루는 선생님이 셀로판지를 가지고 색안경을 만들어 오라는 수업을 하신 거예요. 그래서 막 만들었죠. 그 다음에 구역을 나눠주시고 각자 그 색안경을 끼고 그 구역을 그려오라 이런 숙제를 내주신 거예요. 마지막에 반으로 다시 돌아와서 쫙 그림을 다 모아놓는 거예요. 그러면 색깔이 다 다르잖아요.
네.
선생님께서 봐봐라. 사람마다 이렇게 보는 세상이 다 다르고 우리가 보는 풍경이 다 다른데 내가 가진 색안경이 맞다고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의 시선을 좀 이해해야 된다.
<gasps> 오.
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색안경을 좀 벗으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.
오.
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게 세상에 많이 없는 교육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.
오. 오. 저도 그 교육 받고 싶어요.
<laughs> 진짜 감사했었어요.
어.
그 젊은 선생님들이 아이들 가르치겠다고 다 헌신하셔서 그래서 막 예절 교육도 막 받고 식사 예절 교육 받고 아침에 맨날 막 러닝 뛰고 정말 다양한 수업을 했었어요.
우와.
막 진짜 재밌었습니다. 그런 교육을 받다 보니까 나의 생각이 국내에 딱 한정되어 있어서 틀에 박힌 생각을 하지 않고 계속해서 좀 확장시켜주려는 그게 되게 감사해요.
그럼 지금의 은혜님께서 그 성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, 그런 변화가 있었는지 좀 궁금하고, 지금은 또 어떤 태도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궁금해요.
지금까지의 성공을 돌이켜보면 결국에는 나를 위한 성공, 내가 잘 보이고 싶고 내가 잘 나가고 싶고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고 내가 성공하고 싶고 다 나나나인 거예요. 근데 계속해서 좀 저는 많이 깨졌던 게 그 KBS 최종에서 떨어지고 나서 너무 원망스러운 거예요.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막 이렇게 엄청나게 했죠. 그때 너무 막 무너져 내리니까 이게 이렇게 사는 게 그렇게 의미 있지 않다라는 생각이 확 들어서 그 뒤로부터는 나의 성공이 아니라 내가 그냥 그 힘들었던 그 모든 과거, 사실 지금 되게 많이 포장되어 있지만 나의 것의 과거를 하나하나 들춰보면 진짜 너무나도 힘들고 너무 내가 스스로 봤을 때 별로인 게 너무 많은 나였는데 나처럼 힘들고 이제 나처럼 같은 길을 걸어오는 사람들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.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분명히 답을 찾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다. 그 사람들을 진짜 도움을 주고 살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. 그 뒤로부터는 살리는 꿈을 꾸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예전에 나였으면은 아, 다음엔 막 무슨 일을 해가지고 돈을 얼마를 벌고 결혼을 언제 해서 내 아이는 어떻게 키우고 이런 계획을 다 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그것에 의미를 두진 않아요. 그리고 내가 다음 직업이 무엇이 됐든 그 자체로 행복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지금 행복하니까. 사실 아나운서라는 직업을 하게 되고 울산에 내려와서 배운 게 사실 방송보다도 더 큰 게 사실 그런 거예요.
<gasps> 인생을 배우셨네요.
네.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너무 간절히 하고 싶었던 꿈이 아나운서인데 막상 되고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직업이 아나운서다라는 건 사실 아니더라고요. 이상과 현실에 좀 갭이 있는 거죠. 어쨌든 나는 기자님들이 써주신 대본을 잘 읽어내는 그런 직업이기도 하니까 물론 엄청 많이 성취감 있고 좋지만 이게 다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. 결국에 삶에 대한 거죠.
사실 요즘에 되게 안 좋은 뉴스 기사거리도 많고 그중에 특히 안타까운 게 청년 그냥쉼 청년이 많다 이런 것도 있고, 되게 MZ 세대들 중에서 꿈도 희망도 없이 살아가는 그런 청년들이 많은데, 그런 분들에게 은혜님만의 할 수 있는 따뜻한 위로가 있다면 어떤 말이 있을지 좀 궁금해요.
그냥 쉴 때 그 기분을 저도 너무 잘 알아요. 취업 준비로 한창 힘들고 바빠야 되는데 나는 너무 무기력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누워있을 때 나는 오늘 아침도 일어나기가 너무 싫어. 왜냐면은 일어나서 나에게 보이는 게 희망이 아니니까. 근데 그 기분을 너무 잘 아는데 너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채찍질 한다고 해서 일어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둥가둥가 해가지고 일어날 수 있는 거 아니라는 거 알거든요. 결국에는 내 마음속에 힘이 필요한 건데 그 힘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좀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기도 하고 지금 그럴 수 있다. 괜찮다. 그게 진짜 해주고 싶은 말이죠. 그럴 수밖에 없는 그 상태가 있을 수 있다. 괜찮다. 그렇게 말해주고 싶어요. 너무 자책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필요하면 찾아오세요. <laughs>
밑에 은혜님 인스타그램 띄워드려도 괜찮아요.
그럼요.
네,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. 아니, 저는 되게 제가 약간 감동받은 게 보통 이렇게 위로의 말씀, 좋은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? 하면은 뭐를 해보세요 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괜찮아, 그럴 수 있어 라는 말씀에서 약간 울컥. <laughs> 왜냐면 저도 지금 쉬는 청년이기 때문에.
<laughs> 쉬긴 뭘 쉬어요?
<laughs>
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.
네, 그럴 수 있다고 합니다. 지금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인간 벚꽃 같은 은혜님도 그런 순간이 있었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도 그런 순간이 올 거라 전 믿어요. 그러면은 우리 은혜님께서 어찌 보면 계속해서 대중 앞에 서는 직업을 하고 계시잖아요. 대중들이 나 가은혜를 이렇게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을까요?
저는 의외일 수 있겠지만 그냥 저를 기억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<gasps>
왜냐하면 아나운서라는 직업이 되기 전에는 제가 주인공이 되는 직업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되고 나니까 제가 주인공일 때는 없더라고요. 모든 게 내가 지금 전달하고 있는 이 뉴스의 내용이 주인공이고 혹은 내가 전달하고 있는 이 어떤 옆에 있는 게스트가 주인공이 돼야지 내가 드러나게 되면 그 방송은 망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주의를 하려고 하거든요. 내가 지금 전달하고 있는 이 뉴스의 내용을 전달해야지 내가 막 뽐나가지고 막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늘 경계를 해요. 그래서 내가 전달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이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너무 감동적인데요. 그러면 이쯤 돼서 궁금한 게 인간 가은혜와 아나운서 가은혜의 차이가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너무 갭이 큽니다. 저는 이렇게 진지한 성격이 아니라고 스스로는 생각했는데 그 인터넷에 보면 이런 짤이 있어요. 스탠바이 10초 전에 그 앵커가 막 장난을 막 쳐요. 하다가 시작하면 갑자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렇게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. <laughs> 약간 제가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저를 제일 잘 아는 좀 친한 사람들은 야, 너가 어떻게 뉴스를 하는지 모르겠다. 이거 시청자 기만이다. 막 이런 사람도 있고. <laughs> 아무래도 이제 좀 많이 공적인 자리다 보니까 많이 좀 정제가 된 모습만 좀 보여드려야 되죠.
진짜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혹시 다시 연기나 배우 쪽으로 뻗어나가실 의향이 있으신지 궁금해요.
기회만 되면 당연히 해보고 싶은데 이게 워낙 또 어려운 길이고 훌륭한 배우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작년에 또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면서 드라마를 또 한때는 빠져 있었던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막 드라마를 보면서 위로받고 재밌다 이런 생각을 들다가 관련된 글들을 많이 보고 뭐 작가들의 스토리 같은 걸 많이 보다 보니까 글이 너무 쓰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언젠가는 나도 극작가가 돼보고 싶다. 그래서 드라마 대본을 좀 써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진짜 해본 적은 있어요. 되게 막연한 꿈이지만 그래서 뭐 내가 배우가 안 되더라도 나의 이야기를 담은 극이 뭐 드라마나 이런 걸로 나온다면 정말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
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어쨌든 이게 영상으로 남는 거다 보니까 10년 후 혹은 5년 후에 은혜님이 다시 볼 수 있는 날이 올 거라 전 믿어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5년 후 혹은 10년 후에 은혜님에게 하고 싶은 말, 영상편지 한번 할 수 있을까요? 네.
그냥 이렇게 대화하듯이 얘기할까요?
네.
은혜 안녕. 정말 궁금하다. 진짜 기대가 돼. 10년 전에 내가 지금 내가 이렇게 되어 있을 줄은 정말 몰랐던 것처럼 그 미래의 10년에 나도 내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성장해 있을 거라고 나는 믿어. 그 과정 동안 늘 그냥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기쁘게 살아가는 은혜가 되었으면 좋겠어. 제가 어떤 유튜브나 다른 컨텐츠에 직접 출연한 건 정말 처음인데 이렇게 경아 덕분에 나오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앞으로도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좋겠네요. 우리 경아의 유튜브 아니면 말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봬요.
우리 은혜님의 본업 존절 모드를 보고 싶으시다면 울산KBS <laughs> 뉴스를 시청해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